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FIDE 체스닷컴 그랜드스위스 7라운드 경기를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 선수들이 6라운드 끝나고 하루를 쉬었어요. 자, 그래서 덕분에 저도 이제 하루를 쉬고 그 다음에 이제 7라운드 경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선수 5명 중에 이제 2명이 맞붙었거든요. 이제 알리레자 피로우자와 그리고 이제 러시아의 이제 베테랑 그랜드마스터인 예브게니 나제르 선수가 맞붙게 됐는데, 자, 경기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피로우자는 18살이고요. 그리고 이제 나제르 선수는 그 44살이에요. 그러니까 나이로 따지면은 지금 2배가 훨씬 넘는 나이 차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피로우자 선수가 어린 것도 있지만 나제르 선수가 이제 체스 선수로 치면은 조금 이제 베테랑이고 좀 이제 노장격으로 들어가거든요. 자, 그래서 뭔가 이제 신구의 대결이 일단 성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경기를 같이 한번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피로우자가 100으로 경기를 하고요. 자, E4, E5 이후에 지금 나이트가 먼저 나오고요. 자, 흑이 이걸 지키지 않고 곧장 상대의 폰을 동시에 공격을 합니다. 자, 요거 이제 페트로프 디펜스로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곧장 D4로 올라가죠. 자, 요거는 이제 슈타이니츠 어택이라고 그 이름이 붙어져 있는데, 지금 피로우자가 1라운드에서도 페트로프 디펜스 상대로 이 오프닝을 선택을 했어요. 곧장 이렇게 지금 D4로 올라가는, 요거는 이제 대회를 위해서 좀 준비가 돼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 다음은 그 1라운드랑 거의 비슷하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 있는 E4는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도 E5 폰을 잡으면서 중앙에 일단 점유율을 갖게 되죠. 자, 흑은 D5로 치고 나오고요. 백은 요걸 이제 잡기가 좀 까다롭죠? 잡게 되면 이제 상대 전개를 도와주니까 요건 이제 흑이 조금 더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요걸 지금 잡지 않고, 자, 나이트가 이렇게 D2로 전개되면서 상대 나이트를 노립니다. 자, 여기서 이제 1라운드 같은 경우는 이제 흑이 이 비숍을 전개하면서 나이트 교환이 이루어지고요. 자, 퀸까지 전부 다 교환되면서 이제 엔드게임으로 곧장 들어갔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나이트를 D4칸에 배치하면서 일단은 그 근소한 전개 우위를 가지고 상대를 계속 압박하면서 결국 이제 승리를 거뒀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제 나제르 선수가 요 라인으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오프닝 그 페트로프 디펜스는 흑이 선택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일반적인 뭐 루이 로페즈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나이트를 꺼냈다는 건 이제 페트로프 디펜스를 이제 흑이 선택을 한 거고, 그렇다 그러면은 가장 먼저 이 백 선수의 그 이제 기보를 살펴봤겠죠. 근데 1라운드에서 페트로프를 상대로 그 D4를 꺼내 들었으니까 아마도 그거에 대한 연구를 해왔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 다르게 들어가죠. 자, 잡고 나서요, 나이트가 나왔을 때 곧장 얘를 교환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이제 기물 전개에서 좀 앞서갈 수 있거든요. 그다음에 지금 중앙에서도 E5 칸까지 폰을 지금 좀 안정적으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백이 이제 킹 사이드 쪽에서, 그러니까 전선을 보시면은 킹 사이드에서 더 넓은 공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흑이 왜 이거를 선택을 했느냐? 그거는 이제 보시면은 이쪽 퀸 사이드 쪽, 그러니까 중앙과 퀸 사이드에서 이제 4대3의 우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흑은 이쪽에서 카운터 플레이를 좀 충분히 할 수 있는, 자, 그런 힘이 생겨요. 그러니까 지금 흑 선수 입장에서는 일단은 그 아까처럼 여기서 폰 교환되고 백이 근소한 우위를 계속 가져가는 플레이가 아니라 이제 불균형을 만들면서 자신이 이제 퀸 사이드 쪽에서 이제 공격을 하겠다. 자, 그런 의지를 좀 보여준 겁니다.
자, 비숍이 전개가 되고요. 자, C3로 자, 흑의 폰이 이제 좀 쉽사리 전진하지 못하게 일단은 자리를 잡아놨어요. 자, C5로 밀고 나오면서 이제 중앙, 게다가 퀸 사이드 쪽에서 확장을 하죠. 자, 비숍 전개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은 castling을 마무리합니다. 자, 흑은 밝은색 비숍 전개해서 나이트를 핀에 거니까 이렇게 되면 E5 폰에 대한 압박이 들어가겠죠? 지금 백 입장에서는 여기는 이제 E5 폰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중앙을 보시게 되면 지금 백의 폰이 조금 더 전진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니까 백이 이제 중앙에서의 이제 근소한 공간 우위를 가질 수가 있는 이제 근본적인 요소가 요 폰 때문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게다가 요 폰이 지금 상대 진영의 어두운 칸들을 좀 잡아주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비숍이 배치될 수도 없고 퀸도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게다가 지금 폰이 이렇게 딱 올라가면서 지금 이 밝은색 대각선, 지금 백이 킹 사이드 쪽에서 공간 우위가 있는데 이 공간 우위를 지금 살릴 수 있는 요 밝은색 대각선을 이제 열어줄 수 있는 자, 그런 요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이 폰을 이제 반드시 좀 사수하면서 경기를 풀어가야 되는 자, 그런 상태죠. 자, 룩부터 배치해가지고 폰을 지켜놓고요. 자, 이제 흑은 퀸을 위쪽으로 이제 전개를 합니다. 지금 이거는 살짝 그 뭐죠? 그 수를 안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난하게 킹 사이드 쪽으로 이제 캐슬링 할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여기서 지금 살짝 캐슬링 미루면서 상대 이제 수를 보겠다라는 지금 의도를 좀 이제 내비친 겁니다. 게다가 지금 상대가 지금 보시면 백이 이 킹 사이드 쪽에 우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 킹 사이드 쪽 공격할 거야? 나 킹 그쪽으로 안 갈 건데? 좀 이런 식으로 심리전을 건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게다가 지금 퀸이 올라오면서 지금 룩이 배치될 수 있는 자, 요런 요소도 있으니까 요거는 일단 굉장히 좋은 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백은 H3로 비숍을 공격했고요. 비숍이 뒤로 빠지면서 핀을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절대로 이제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하면 안 돼요. 자, 지금 뭐 3점 3점이라고 해도 지금은 그 기물의 가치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지금 흑의 진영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이 어딜까라고 보면은 지금 여기 있는 폰 때문에 어두운 칸들이 잡혀있죠. 자, 게다가 지금 여기 밝은색 칸들도 비숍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약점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큰 blunder긴 하지만 흑이 뭐 퀸 사이드 castling을 한다. 이러면 이 밝은색 대각선이 잡히면서 곧장 이제 비숍과 퀸 교환이 강제가 돼버릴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약점이 되는 거고, 뭐 king side castling을 한다 그래도 지금 요 폰 때문에 나이트가 F6 칸에 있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초반에 교환되기도 했고, 이러면 요 대각선이 계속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밝은색 칸들이 문제가 된다라는 게 지금 큰 약점이니까 지금 같은 경우 이제 흑은 최대한 이 비숍을 지키고 있어야 되고, 교환을 할 것 같으면 상대 밝은색 비숍과 교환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뒤쪽으로 빼는 자, 그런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피로우자가 이제 기물의 위치를 바꾸거든요. 그러니까 위치를 개선하는 이제 플레이를 보여주는데, 아, 확실히 그 피로우자가 아, 이제 월클이 좀 돼가는구나, 그러니까 월클이 이미 됐구나 라는 느낌이 좀 드는 게 살짝 그 칼슨의 향기가 납니다. 그러니까 <laughs> 칼슨이 이런 기물들 활용하고 기물의 그 가치를 극대화하는 플레이가 정말 이제 압권인데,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기물들 위치를 굉장히 매끄럽게 이제 전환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숍을 F4 칸으로 전개를 하죠. 그러니까 비숍의 위치를 개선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숍이라고 하는 기물은 얘가 이제 한 그 위치에서 두 개의 대각선을 잡거든요.
지금 얘가 어차피 이 대각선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지금 대각선 하나를 바꾼 거죠. 요 대각선보다 요 대각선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봤으니까 지금 비숍의 대각선을 요렇게 지금 변경을 한, 자, 그런 모습이고, 요렇게 되면 지금 어떤 기물이 자유로워질까 보시면은 여기는 나이트가 자유로워지겠죠. 지금 당장 핀에 걸리긴 했지만 이렇게 되면 지금 폰에 대한 수비가 있으니까 지금 이 나이트가 이제 후에 또 이동을 해줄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생깁니다. 자, 퀸이 와서 이제 폰에 대한 압박하는데, 자, 비숍을 뒤쪽으로 빼가지고 핀을 풀어버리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이 나이트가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지금 뭐 나이트를 잡고서 요 폰을 잡는 요런 플레이는 안 돼요. 그러니까 잡게 되면은 이제 룩의 길이 열리면서 다시 한번 이제 폰이 수비가 되는 거니까, 여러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백이 밝은색 칸들 이제 이용해가지고 이제 공격을 또 이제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숍 빼내고, 자, 비숍 뒤쪽으로 일단 끌어내놓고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나이트가 G5 올라가는 위협이 생겨요. 자, 흑은 이제 킹사이드 쪽으로 캐슬링을 합니다. 지금 뭐 퀸사이드 쪽으로 가는 거는 전술적으로 좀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G5로 가면서 상대 이제 퀸을 공격하는 이런 플레이가 가능해지고, 지금 뭐 요 나이트를 제거한다 그러면 백은 밝은색 비숍을 잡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 돌아오면서 요 핀이 있기 때문에 이제 흑이 여기 있는 비숍을 잡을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자, 그렇지 않고 서로 간에 뭐 이제 퀸을 잡기 위해서 요렇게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백이 마지막에 이 룩을 잡기 때문에 요건 이제 교환 끝에 이제 백이 이제 우위에 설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킹사이드 쪽으로 캐슬링을 선택을 했고요. 자, 퀸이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도 이제 비숍이 잡혔을 때 퀸이 공격을 안 당하겠죠. 다시 한번 나이트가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생기죠. 자, 비숍이 뒤쪽으로 빠졌고요. 자, 룩이 중앙으로 이제 배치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한 3, 4수 정도가 이제 움직였거든요. 근데 그 전 상황을 보시면은, 자, 요 모습을 한번 보세요. 비숍 밀어내고, 그러니까 요때 기물 배치보다 비숍이 나가고 비숍 빼놓고 다른 이제 퀸 올려놓고 룩까지 딱 중앙에 온 상황을 보니까 백의 기물들이 훨씬 더 활동적인 칸을 잡았죠. 그러니까 요 비숍만 조금 이제 뒤쪽으로 빠지긴 했지만 이제 뭐 퀸이라든지 룩이라든지 게다가 이 비숍, 게다가 이 핀이 풀렸으니까 나이트까지도 이제 기물의 그 전개 그 가치가 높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백이 상대를 압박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 상황에서 백이 좀 무리하게 이제 상대를 뭐 압박하기 위해서 뭐 G4가 올라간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거는 굉장히 안 좋은 수예요. 자, 그렇지 않고 뭐 퀸사이드 쪽에서 확장을 시도한다. 요것도 이제 에러입니다. 왜냐면 퀸사이드는 기본적으로 흑이 그 우위에 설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 4대3의 우위가 있기 때문에. 그럼 결국 이제 백이 그 공격을 풀어가야 되는 거는 중앙과 킹사이드인데, 지금 잘 보시면 킹사이드 쪽에 기물들을 자연스럽게 배치를 했죠. 자, 그러면 이제 공격이 어떻게 시작되냐면 이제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이제 포문을 열 겁니다. 자, 비숍이 들어와서 이쪽 일단은 퀸한테 요 자리를 내주니까, 자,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지금 비숍과 이제 퀸을 공격을 하죠. 자, 이렇게 되면 흑이 이제 비숍상을 상대에게 내줘야겠죠. 지금 퀸이 도망가고 나면은 여기는 밝은색 비숍이 잡힐 거고, 그리고 경기에서처럼 이제 어두운색 비숍으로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이제 백이 비숍상을 가지면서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은 D폰을 전진하면서 이제 자신이 위에 있는 이제 퀸사이드 플레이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서 폰이 교환되고 나면 뭐 나이트가 이제 전초 기지를 잡으면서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통과한 폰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D폰을 전진하는 자, 그런 모습이고, 근데도 지금은 백이 좀 근소하게 앞섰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지금 뭐 비숍상이 있는 것도 있지만, 게다가 지금 여기 비숍이 여기 있는 DA 칸을 잡고 있거든요. 자, 그 말은 지금 룩이 배치되면서 이 통과한 폰을 뭔가 활용하기가 좀 쉽지 않은 자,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밝은색 비숍 뒤로 빼면서 상대 비숍에 대한 압박을 한번 넣어줬고요. 자, 퀸이 가서 여기 있는 비숍을 수비합니다. 자, 그러니까 퀸까지 따라가면서 압박을 한번 넣어줬고요. 자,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쑥 들어가서 상대 룩을 공격을 해요. 자, 요거는 좀 이제 상대의 기물 배치를 좀 이제 불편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자, 룩이 올라가니까 지금 이 비숍은 잘 지켜지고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룩이 연결이 끊어지기 때문에 다른 룩 하나가 좀 이제 지켜지지가 않습니다. 자, 요거를 지금 룩을 2A 칸에 배치해가지고 이 폰도 압박하고 이제 좀 노리려고 하는 자, 그런 모양새죠. 자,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이제 결정을 하는데, 그러니까 어떤 전략적인 선택을 하냐면, 지금 킹사이드 공격이 가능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지금 뭐 퀸도 배치하고 비숍도 이 대각선, 특히 약점이라고 했던 그 밝은색 대각선, 지금 요거를 어떻게 풀어내려고 그러면은 뭐 비숍을 교환한다거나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공격하는 힘이 약해지죠. 게다가 지금 백 입장에서는 이 폰을 잡아주기가 매우 싫어요. 그걸 잡게 되면 이제 나이트의 위치가 개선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 긴장은 최대한 이제 유지를 하면서 경기를 풀어가야 되는데, 근데 지금 킹사이드 공격도 안 되고 이 긴장도 지금 자신이 먼저 해소할 수가 없으니까 피로우자가 이제 어떤 전략을 세우냐면, 여기 있는 D4 폰을 공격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습니다. 자, 그걸 이제 어떻게 풀어가냐면 여기서 비숍부터 뒤로 빼죠. 자, 근데 이제 흑 입장에서 이제 좀 보게 된다면 지금 흑도 조금 답답한 거는 매한가지거든요. 어떤 부분이냐면 흑도 지금 자신이 먼저 요 폰을 잡기는 좀 싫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나이트의 움직임이 제한당하고 이제 B 파일이 열리면서 이쪽에 공격당할 수도 있고, 게다가 지금 이 비숍 때문에 D8이 잡힌 상태에서 이제 백의 룩이 D 파일로 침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흑도 요걸 먼저 그 긴장을 해소하기도 싫고, 그렇다고 지금 이 킹사이드 쪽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하자니 백의 폰이 전진하면서 통과한 폰이 생겨버립니다. 지금 게다가 이 뭐죠? 오픈 포지션에서 이제 비숍이 오면서 이제 뭐 킹도 공격한다거나 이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조금 이제 답답한 거는 이제 똑같죠. 그러니까 이제 피로우자 입장에서는 조금 시간이 있다. 내가 지금 기물들 기동해서 여기는 D4 폰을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일단 비숍부터 뒤로 뺍니다. 자, 킹이 일단 이동했다는 거는 이제 F폰 전진을 어느 정도 염두에 뒀다는 거죠. 이제 전진했을 때 이 대각선에서 이제 공격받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자, F3 하면서 비숍을 F2로 이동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자, 여기서 일단 A6 하면서 B5 뭐 퀸사이드 쪽 확장하려고 하는데, 자, 비숍이 돌아오고 나니까 이제는 요 폰이 이제 긴장을 어떻게 해소를 해야죠. 지금 이쪽에 대한 지금 압박이 들어갔고, 지금 얘가 먼저 잡는다 그러면 아까 봤던 것처럼 요거는 백한테 좋은 상황이에요.
자, 그러니까 룩부터 먼저 배치를 하죠. 지금 비숍이 없기 때문에 이젠 룩이 D8 칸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일단 이 비숍 먼저 밀어내고요. 자, 비숍이 A2 폰 다 공격하려고 하니까 여기서 왕창 기물 교환을 해버립니다. 자, 나이트와 비숍까지 교환해버리고, 자, 그 다음에 그냥 폰을 지키고 나니까 여기 있는 폰을 이제 흑이 지킬 방법이 없어졌습니다. 지금 결과적으로 이제 백이 폰 하나를 잡아내는, 그러니까 상대가 우위에 있는 공간을 지금 비숍 쌍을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공략하면서 지금 득점을 하는, 자, 그런 모습이 됐어요. 자, 비숍이 먼저 뒤쪽으로 빠져나갔는데, 그래서 결국 일단 폰이 잡히고요. 자, 핀을 걸면서 이제 전술적으로 좀 풀어내려고 하지만 룩이 배치되니까 이거는 이제 거의 모든 일단은 수비가 가능한 상황이 돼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B2 폰을 잡고 싶어도 요거 잡고 있으면 이제 룩이 잡히니까 지금 안 되는 상황이고, 룩 교환하고 잡으려고 그러면은 이제 퀸이 잡으면서 요걸 이제 수비를 해버릴 겁니다. 자, 흑은 룩을 2열에 배치해가지고 이제 폰을 이제 압박을 하는데, 지금 백의 킹이 요 핀에서 빠져나가고 나니까 요거는 이제 백이 확실하게 좀 유리한 상황이 됐죠. 자, 이제 나제르 선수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엔드게임에서 버텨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룩과 퀸까지 전부 다 교환하고 어떻게든 이제 룩 엔딩으로 끌고 와서, 그러니까 룩 엔딩 같은 경우는 이제 폰이 하나 부족해도 충분히 좀 지켜낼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자, 어떻게든 이제 버텨보려고 하는데, 근데 지금 같은 상황은 이거는 백이 확실히 좀 유리한, 자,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요 폰을 잡고 싶겠지만 잡게 되면 이제 백 랭크가 이제 잡히면서 요거는 이제 곧장 패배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킹이 도망갈 수 있는 칸부터 일단 확보를 하고요. 자, 그러니까 백의 룩이 7번째로 이제 침투를 하죠. 자, 이렇게 되면 서로 간에 이제 폰을 잡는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 지금 백이 먼저 선공을 날렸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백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폰이 도망가지만 그러면 다른 폰이 약해지죠. 자, 서로 간에 폰 하나 잡고 나서요. 이러면 이제 퀸사이드 쪽에서 백이 2대1의 폰 우위를 갖게 됩니다. 자, 비숍이 일단 빠져나와서 교환 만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폰 하나가 마지막으로 교환이 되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이제 바깥쪽에 통과한 폰을 하나 가지게 됐고, 지금 이 킹사이드 쪽에서는 3대3에 일단 폰 배치가 좀 되어 있는, 자, 그런 모습이 됐어요. 근데 이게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흑이 지킬 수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바깥쪽에 통과한 폰이 있기 때문에 백이 좀 어마어마하게 유리해 보이는데 이게 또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봤을 때 지금 흑이 좀 지켜낼 수 있는 요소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걸 좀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아마도 예브게니 나제르 선수가 굉장한 베테랑이기 때문에 아마 경험이 엄청 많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요런 엔드게임도 이제 많이 겪어봤을 거고, 요걸 이제 충분히 지켜낼 수 있다라는 판단에 아마도 요 엔드게임을 선택했다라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지금 같은 엔드게임에서 지금 백이 이제 바깥쪽에 통관폰이 있잖아요. 자, 요거를 지금 백이 좀 깔끔하게 승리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자, 그걸 이제 좀 설명을 드리자면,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제 킹이 이쪽에 와 있는 거예요. 킹이 이 통과한 폰을 이제 엄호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룩은 이렇게 가서 자신의 약점 폰을 수비를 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이제 폰과 이제 킹이 얘를 에스코트 해가지고 밀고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필요하면 이제 룩이 뒤쪽에 배치가 될 겁니다. 이러면 이제 이 룩 하나만으로는 이거 도저히 막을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되니까 요건 이제 백이 굉장히 깔끔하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킹이 오지 않더라도, 자, 룩이 이제 폰 뒤에 배치되면은 이거는 베스트예요. 이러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폰이 전진하는 거를 이제 흑이 결국은 그러니까 어디가 됐든 이 뒤쪽 가서 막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폰을 앞에 가로막으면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여기 있는 백의 킹이 이제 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쪼르르 와가지고 이 땅 룩 밀어내면은 얘가 이제 뒤쪽으로 밀리면서, 그렇지 않고 뭐 흑도 이제 와가지고 수비하려고 한다. 자, 이러면은 누가 자유로워지겠어요? 여기 있는 룩이 자유로워지겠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돌아가서 체크메이트 위협이라든지 혹은 뭐 이제 뒤로 가서 이 다른 폰들 이제 위협하면서 이제 이 경기를 이제 백이 잡아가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두 가지 요소인데, 이제 보시면은 이제 킹이 이쪽에 가 있거나 킹이 요 폰에 가깝게 이동을 해 있거나 혹은 룩이 이 뒤에 배치가 돼 있거나, 자, 그렇게 일단 보셔야 돼요. 근데 지금 같은 상황 딱 보시면은 두 가지 모두 일단은 달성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룩이 이 뒤로 돌아가게 되면은 이제 흑의 룩이 뒤로 와가지고 요 폰을 위협하니까 지금 배치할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그리고 지금 킹이 곧장 이쪽으로 이동해 줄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그러니까 피해야 되는 시나리오는 뭐냐면, 여기서 룩이 이쪽 앞쪽에서 폰 앞쪽에서 배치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그러니까 룩의 활동성이 딱 제한돼 버리는 이런 상황은 반드시 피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의 룩이 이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고 폰도 당연히 움직일 수가 없겠죠. 그리고 지금 흑의 룩이 이제 측면에서 이걸 이제 괴롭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백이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폰들을 올려가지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3대3의 동률이 맞춰져 있죠. 그러니까 요 폰들이 전부 다 교환되고 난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이 지켜낼 수 있는 요소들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뭐 이제 방큐라 포지션이라든지 뭐 등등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흑이 또 지켜낼 수 있는 요소가 생겨요. 자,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단순해 보이고 백이 엄청 유리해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라고 <laughs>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경기를 조금 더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피로우자가 여기서 이제 어떤 선택을 하냐면, 자, 폰을 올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폰을 A6까지 올려놓고요. 당연히 이제 흑은 가가지고 요 폰을 이제 붙들어 놔야겠죠? 자, 그럼 피로우자가 지금 뭐라는 거냐면, 지금 이 폰을 이제 측면에서 수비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게 되면은 이제 폰, 이 룩의 활동성이 떨어지는데, 측면에 있게 되면 얘가 이 측면에서의 활동성을 이용해서 이 킹의 움직임을 제한해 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자신의 킹을 이제 움직이겠다. 자, 그런 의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킹이 움직여가지고 이제 여기 끊어놨으니까 이제 요 폰부터 공격하면서 이제 들어가려고 하죠. 자, 흑의 룩이 와가지고 얘가 이제 움직일 수 없게끔 올라가면 이제 폰이 잡히면서 이제 킹이 요 폰도 잡지 못하고 이제 룩이 지키고 있으니까 얘가 이동하고 나면 이제 다시 룩이 돌아갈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 선택을 하는데 여기서 F4를 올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폰 교환이 이제 강제가 되죠. 요걸 지금 공짜로 내줄 수는 없으니까, 자, 교환되고 나니까 흑이 여기는 G2 폰을 잡을 수가 있죠. 자, 요거는 지금 폰을 하나 내주면서 지금 킹의 활동성을 가지고 어떻게든 가서 지금 요 폰을 승진을 시키겠다. 자, 그런 이제 선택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제 흑 선수도 근데 이제 반격의 기회가 생긴 게 지금 이쪽 킹 사이드 쪽에서 2대1의 폰 우위가 생겼거든요. 게다가 통과한 폰이 있으니까 이제 F폰에 좀 희망을 걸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은 룩을 배치해가지고 여기는 폰을 붙들어 두죠. 얘가 이제 전진할 수 없게끔 만드는 거고, 백은 이제 빠르게 킹을 움직여가지고 BA 칸을 일단은 차지를 합니다. 자, 흑도 지금 F폰에 지금 희망을 걸고 있어요. 자, 이제는 A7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됐죠. 자, 이제 다음 수에 퀸이 나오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이 룩을 희생해가지고 요 폰을 이제 잡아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이제 흑도 7번째까지 벌써 폰을 배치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백도 요 폰을 일단은 수비를 해야 되니까, 자, 일단 배치가 되는데, 자, 여기가 이제 중요한 포지션이죠. 일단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이건 무승부로 끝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지금 무승부를 만들 수 있는 수는 그래서 그냥 킹을 움직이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그냥 백이 이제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가서 이제 퀸을 만들게 되면 결국 이제 흑은 이 퀸을 잡고서는 이제 룩을 희생을 해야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흑도 통과한 폰이 있으니까 이제 킹이 와가지고 요거를 이제 서포트 해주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백은 빨리 가서 얘를 제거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킹이 딱 왔을 때 요 폰이 잡히는 순간에 이제 흑도 여기는 폰을 잡고 이제 통과한 폰을 하나를 갖게 돼요. H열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얘를 이제 흑은 백은 막아야 될 텐데 지금 킹이 너무나 멀리 가 있죠. 지금 구석까지 가서 이제 돌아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게다가 지금 룩이 요 폰을 지금 공격하기에 지금 좋은 칸에 잡고 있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공격하게 되면은 이제 폰이 달아나 버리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킹이 이 폰을 지킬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일단 그게 지금 안 되는 거고, 그렇다고 지금 중간을 딱 끊는다 그러면은 그냥 넘어가 버릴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요 체크하려고 하면은 킹이 G4로 오면서 이제 폰에 이제 전진을 도와줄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상황, 이 엔드게임 상황에서 일단 흑이 이 킹을 이제 아래쪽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이제 무승부가 되는, 자, 그런 그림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또 시간도 쫓기다 보니까 이제 나제르 선수가 이제 실수를 하고 맙니다. 여기서 그냥 폰을 승진을 시켜버려요. 자, 이거는 이제 그 백의 룩을 이제 끌고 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흑이 노리는 건 뭐냐면 이제 거의 무한 체크로 얘를 계속 이제 괴롭히겠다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체크하게 되면은 얘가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폰이 전진을 못 하겠죠? 그러니까 얘를 이제 묶어두겠다는 거고, 얘가 오른쪽으로 가면은 계속 체크하면서 그러니까 밀어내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버리면은 룩이 가서 이제 폰을 잡겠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제 왔다 갔다밖에 안 될 테고, 그러면은 이걸 이제 무한 체크로 지키겠다는 생각인데, 근데 이거는 백이 지켜낼 수 있는, 그러니까 백이 이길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좀 있었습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자기 체크했을 때 킹이 그냥 A에서 숨어요. 그러니까 백은 이제 뭘 할 거냐면 룩을 이제 어떻게든 끌고 와서 룩을 여기다 딱 배치해서 이제 킹을 이제 구출해낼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제 A폰이 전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것 때문에 이거 무승부가 충분히 되겠다. 그리고 이제 룩이 가는 동안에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제 폰을 잡을 수 있다. 아마 그런 판단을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일단은 그게 좀 틀리고 말았습니다. 자, 룩이 가서 일단 폰 위협을 하지만 이제 백의 룩이 이제 돌아서 체크하고 B7 들어가려고 하죠. 자, 룩 C7 들어가면서 이제 붙들어 두고요. 이제 킹이 움직일 수 없죠. 자, 그러니까 이제 폰 전진하는데 이렇게 B7 딱 들어오니까 이제는 흑이 룩을 이제 움직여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폰을 잡지만 이제는 이제 체크 한번 해주고, 자, 킹이 빠져나오고 나니까, 지금 백의 그 룩이 여기서 지금 A6로 막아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무한 체크의 가능성이 사라지거든요. 자, 흑이 체크를 했을 때 피로우자가 킹을 C7 칸으로 이동하면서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계속 체크를 한다 그래도 그냥 뭐 킹을 오른쪽으로만 이동해도 다음 수에 이제 퀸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백이 이기는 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 확실히 피로우자가 확실히 이제 월클 반열에 충분히 올라선 것 같아요. 지금 세계 랭킹만 보더라도 지금 네폼니아치에 이어서 지금 바로 이제 5위에 랭크가 되어 있기도 하고, 게다가 지금 이번에 승리로 지금 단독 선두로 올라서게 됐어요. 지금 대회가 이제 한 이제 4라운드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4라운드에서 한 1, 2승 정도만 더 추가하면은 깔끔하게 대회 우승, 게다가 이제 도전자 결정전으로 바로 직행하는, 자, 그런 기회까지도 잡게 될 것 같습니다. 자, 18살의 나이에 세계 챔피언에 도전할 만큼의 일단 성장을 한 굉장히 좀 이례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도전자 결정전에 진출하는 첫 10대 선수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과연 10대 선수가 뭐 예를 들면 내년도에 뭐 월드 챔피언십을 해가지고 뭐 다음 세계 챔피언과 이제 대결을 한다거나, 자, 그런 것도 참 이제 좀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이제 8라운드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